크락으로 가죠. A, B, C, D. D tier인 게 마음에 들어. 너로 정했다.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오. 아니 이거 뭐예요? 토큰이 3개나. 아이 좋아. 골라먹는 재미. 아.
좀 어떤가요?
한숲을 지킬 거예요.
What? 이런 걸 숨겨놓다니. 반칙! 딱.
좀 어떤가요?
내야지 안 되는데?
나 1인 군대.
남쪽 바닥사네. 나이스 승리.
잘하셨어요. 계속 앞으로 가시죠.
뿔피리로 가죠? 하수인 20마리 소환 뭐 언젠가 하지 않을까? 일단 공격해는 못 깨. 이렇게 할 거라. 하수인 9마리 사야 합니다. 영능 좀 누르지 말고 살아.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여러분 여기가 4렙 상점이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1렙, 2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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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렙. 오, 쉣. 믿을게요. 개좋은 거 나왔다. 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든든하이. 천보지롱? 아. 야, 천보에 걸까 사제에 걸까 고민 많이 했는데 천보에 걸기 잘했다, 그죠? 8뎀 힛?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에 불과하지.
도발 제거? 오, 좋은데? 안돼! 내 돈이 겁나 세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그냥 레벨업 하죠? 4렙롤 겁나 돌렸는데
좋습니다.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
더 이상 먹을 게 안 나온다.
이고요.
와, 집결하수인 겁나 많다. 이거 뭐야? 풍경의 지팡이. 악마 있나요? 악마 없는데? 상점 강화 엄청 되긴 했다. 재밌는 짓거리 하고 있네. 10댐 10?
소질이 있으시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최선 다해볼게요. 미래는 지금이다.
What? 포상 두 번? 부럽다. 나도 줘. 15댐 10?
소질이 있으시군요.
떴다 떴다. 서리빈을 사제가 떠버렸다.
지면 찬양하라.
68 10? 로저스 대 균류학자. 로저스로 가죠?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아주 좋습니다.
거프는 완전히 망했네. 돈 버는 게 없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사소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포상 2배 키다. 키다 키다 왔다 왔다 왔다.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 물고기는 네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야, 파리 금지 구역이다.
난 참 멋지다니까. 난 참 멋지다니까.
소중한 나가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젠장 유도라덱이야. 이런 거 좀 하지 마라 얘들아. 오직 그냥 순방할 생각뿐. 오른쪽? 나이스. 한 바퀴 돌기. 하체가 든든하죠잉? 10댐 10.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부자의 골드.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난 눈물이 별로 없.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딱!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타래를 계속 써야 하나 고민이 되네. 사이클 돌리려면 멀록이 있긴 해야 하거든요. 아니면 현혹날개 환기를 버리고 현혹날개 하나를 팔자 이거. 광역으로 버프하려고 내놓긴 했거든요. 근데 굳이 황금 아니어도 된단 말이야. 780 15뎀 쉿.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일단 균략자 팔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일단 브란 없이 한번 써야 할 것 같고요. 여기서 브란 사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쓴 다음에 현혹날개 합쳐지면 쓰고요. 안 합쳐지면은 현혹날개 이거 하나 버릴게요. 하나 버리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게 맞는 듯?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시인 찾는 게 더 중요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현혹날개 합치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바닥이 왜 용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시인이 없어서 타렉고사 써야 하는 거 실화냐? 나쁘진 않아. 솔직히 뭘 쓰든 상관없긴 해. 이런 창조술사 쓰는 게 더 낫긴 한데 멀록이 있으니까 어차피 비술사로 주문 강화하면 된단 마인드. 나이스 승리.
소질이 있으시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걸신빙이 마렵네. 아, 시인 넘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다시 찾았어.
먹을 게 아니라고요.
찾으면 된 거잖아.
이 다음에 구원 3대 널 데려갔을 거다.
나 1인 군대.
내 취향 금리 내 모자의 골드.
넌 이해 못해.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취향 금리 내 모자의 골드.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불안 팔죠? 다 모았다. 다종족이 제일 좋긴 해. 나가랑 용재 같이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야지 성난비늘 도적이라고 육성 나가 있는데 걔까지 같이 쓸 수가 있다. 323댐 슛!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나왔다 나왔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황금 못 찍은 건 좀 아깝긴 하다.
정신이 불끈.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돈이 안 나오는데.
또 황혼이 들어오는구나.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와우, 현혹날개 황금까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다 떴다, 다 떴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멋지다니까. 난 참 멋지다니까.
행복사 해버려. 성난비늘 도적 황금이 필요하려나? 일반이면 충분한가? 아, 그래도 쓰죠?
어둠 속에서 공격한다.
쓰는 게 맞다. 황금을 노려보는 게 맞다. 자, 가자! 공격해라! 슛! 캬! 이제 상체도 올라가거든요? 800. 든든하죠? 예. 이게 성난미날 도적의 힘이다. 야, 주문가 12 플러스 30이야? 많이 했네.
그럼 죽어. 감히 많이 해? 넌 죽자. 여기도 용족이거든요. 근데 나보다 주문강을 좀 더 많이 했던 용족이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그냥 이거 하고 끝낼까? 좀 더 돌려봐? 너무 낭만 없나? 분출 탈출 3개. 오. 이걸로 마무리? 좋은 것 같은데요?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혹시 모르니까 변수 차단용으로 예, 슬그머니 날먹도 좀 섞어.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절대 변수를 차단해. 하체만 올리면 공격력도 같이 올라요. 다른 아군 나가가 생명력을 얻은 후에 그 나가에게 그만큼 공격력을 부여합니다. 자, 덤벼라! 와, 여기 날먹 겁나 많아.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질수도? 오. 2700. 날먹에 당하지 말아다오. 오, 한 번 피했어. 안돼. 이제 너밖에 없다, 친구야. 어떡하냐? 오. 혼자 다 이겨. 지렸다, 지렸다. 좋았습니다. 이게 용족 나가 있을 때는 둘이 섞어서 키우면 이게 맛깔 나다. 좋았다이.